10번. 여기 자, 9번보다 오답률이 조금 더 높네요. 자, 철수 해수가 주어진 문장을 잘 읽고 직접 핵심과 핵심 표현을 체크해 보세요. 쌤은 도우미 역할만 할게. 자, 철수 sunk cost fallacy, 해수 overvalue the thing. 자, 그럼 쌤이 도우미 역할을 한번 해볼게요. Sunk cost 오류? 아, 문제점 언급이구나. 지나치게 소중히 여긴다. 부정적이네. 이렇게 큰 틀을 남긴 다음에 연결성 확인. A. 가장 현명한 것은 그만둔다? 자, 어때? 주어진 문장에서 그렇게 좋다고 해놓고 벌써 그만두나? 100% 아니라는 증거는 없으니까 긴가민가. B. This. 계속해서 추구한다. 분명히 포기되어져야만 하는 것을. 자, 명시적 단서 this는 앞내용 반복. This와 계속해서 추구한다를 연결해 봤을 때 어때? 주어진 문장과 그것을 지나치게 소중히 여긴다. 그래서 계속 추구한다. 같은 의미 다른 표현. 옷만 살짝 바꿔 입었네. Paraphrasing. 그래서 B는 가능성 95%. 그래도 C를 연결부사 actually. 이야기가 좀 진행된 느낌은 드는데 이러한 인간의 경향 이익이 되도록. 자, 이러한 인간의 경향과 benefit을 연결해 봤을 때 앞에는 긍정적인 얘기가 나왔겠지. 어때, 주어진 문장? 부정적 내용, 긍정적 내용. 이거 물과 기름이잖아. 그래서 C는 아하, 소거가 될 수 있고 첫 단락 B 결정. 그 다음으로 AC 확인, C, A 확인. 자, B 후반부를 보면 OR 나열. 돈을 쏟아붓는다. 시장에서 bad idea에. 자, bad idea에서 A 서두, C 서두로 연결해 보면 나쁜 생각이다. 그래서 그만둔다. 말 되네. 자, C. 나쁜 생각이다. 이익이 된다? 정신 나갔네. 그래서 정답은 B, A, C. 다음으로 한 10초 동안 마지막으로 확인을. A, C가 맞나?
A 보면은 A 첫 문장에서 해결책을 제시하고 although로 내용 전환을 하면서 마지막 문장 sunk cost가 장점으로도 작용한다고 일반적 언급을 해주고 필자는 친절하게 부연 설명을 하며 투자한다. PT에게. 그래서 약속을 끝까지 지킨다라고 구체적 예시로 마무리했네요. 자, 이 글의 전체 구성을 보면 조직 문장은 문제점 언급, B에서 문제점 연속, B는 이 문제점을 A 첫 문장에서 해결책을 제시하고 although로 내용 전환을 하면서 마지막 문장 sunk cost가 장점으로도 작용한다고 일반적 언급을 한 다음 C에서 부연 설명으로 구체적 설명. 자, 그럼 철수와 해수는 정답을 뭐로 했지? 철수. BCA. 해수는? 해수도 BCA? 아하. 아, B 첫 출발 잘했는데 왜 CA가 그렇게 마음을 끌었을까? 자, 오답 분석을 해보면 B bad idea에서 bad idea인데 benefit? 글쎄. 그렇다 하더라도 C, A 확인을 해보자고. C 이익으로 이용해서 투자한다. PT에게. 그래서 끝까지 약속을 지킨다. 아니, 이렇게 해놓고 그만둔다? 아우, 이 정도면 갈치자 그름 아니야?